눈을 그냥 편안하게 감고 그냥 내 호흡 같은 데 좀 집중을 해보시면 돼요.
음.
이게 되게 지루하잖아요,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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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BL생명과 닥터프렌즈가 함께하는 슬기로운 건강생활.
네, 아,
아, 예. 오늘 두 번째, 두 번째 시간이죠.
예, 오늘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예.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정신과 의사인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음, 어,
어, 스트레스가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스트레스가 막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외래어 일 위라고 하는데,
음, 예. 아, 하긴 진짜 살면서 우리가 아, 나 스트레스 받아.
어,
어, 막 이러고.
네.
습관처럼 많이 쓰긴 하는데 정확히 무슨
예.
그러네.
뜻인지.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어,
그러게요. 예, 그게 좀 궁금하셨구나.
<laughs>
예, 약간, 어.
예.
네.
십구 세기에 약간 물리학에서 쓰는 단어인데 약간 stringere, 조이다 이런 라틴어에서 유래했다고 해요.
어, 음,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그럼 정확히 뭔지 뭐냐면 우리 몸과 마음은 항상 균형을 이루고 있잖아요.
어,
네.
그쵸, 그쵸.
항상 끊임없이 우리 몸은 밸런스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기에 어떤 이 균형을 깨트리는 자극들이 오면 대처하려고 하고 그런 일들이 우리 몸에 많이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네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나의 어떤 균형을 깨트리는 자극이 왔을 때 그 자극 자체를 우리는 스트레스라고도 부르고 그 자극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어떤 반응들도 스트레스라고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그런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런 스트레스가 여러 호르몬들의 변화를 일으키고 그래서 뭐 스트레스성 폭식,
맞아요. 네.
어,
어, 그리고 뭐 스트레스성 위염, 음,
음,
어,
스트레스가 심해서 두통이 발생하는 분들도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낙준 선생님은 이비인후과 의사잖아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떤 이명이라든가 이런 것, 음, 그리고 어지러움증도 또 일으키지
이명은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죠. 음.
어,
않나요?
어지럼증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저희가 원인을 밝히기 어려운 종류의 어지럼증.
음, 그쵸. 예. 그리고 이런 스트레스들이 우울증이라던가 불안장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근데 좋은 변화들도 스트레스로 작용하기도 해요.
아,
음, 좋은 일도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구나.
그쵸.
아, 그런 거구나.
어.
어, 또 결혼 같은 어떤 중대사가 있을 때.
<laughs> 지금 저쪽에서 웃는 게 약간
결혼
그렇게, 그렇게 좋은 일을,
결혼이 반드시 좋은 일이라고 할
결혼
아니, 그렇, 그렇게 좋은 일이 스트레스로 다가온다고요?
수 있는가?
결혼이라는 게 또 스트레스거든요. 결혼 전에 스트레스가 또 있지 않으셨어요?
저요? 아, 저는 뭐 잘 기억이 안 나요.
어.
그때 스트레스 너무 많았나 보다.
아예 그래서 그거를 트라우마 때문에 그걸 다
어, 그냥 잊어버렸나 봐. 그냥 확 잊어버렸나 봐.
어,
기억상실이 돼버린 거죠.
어.
네네네.
결국은 스트레스는 우리가 살면서 계속 지속이 될 거예요.
음.
긍정적인 스트레스든 부정적인 스트레스든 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어.
예. 첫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일단 자라.
잠을 자라.
잠을 자라. 음.
일단 자라.
우창 선생님도 잠을 안 자고 있으면
진짜 많이 자잖아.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laughs> 몇 시간이나 자지?
거의 열두 시간 자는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하루가 삼십육 시간이잖아요, 저 친구는.
애기보다 많이 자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애기가 지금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면을 특히 낮잠 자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저희 아이가 좀 적게 자요. 어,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음, 음,
어.
낮잠 삼십 분.
음. 근데 낮잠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게 그냥
그게
삼십,
그
거의 막 삼십 분이요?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어, 한 시간 정도의 낮잠은 정말 저한테는 이제 기분도 좋아지게 하고, 그쵸.
아, 얘기 들으니까 진짜 나도 낮잠 한번 자고 싶다.
그런 것들은 확실히 좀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선생님 제가 바빠서 못해요 라고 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루에 삼십 분을 못 낼까?
어.
어, 근데 이건 또 재밌는 데이터가 있어요.
어.
이게 삼십 분도 내기 어렵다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제 외래에 오셔서도. 근데 그래서 의사들이 어떤 연구를 했냐면은 하루에 십 분씩 세 번 한 거랑 삼십 분 한 번 한 거랑 비교를 해봤어요.
음. 예, 예.
똑같아요.
아, 운동 효과가?
음.
십 분씩 세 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오 분씩 여섯 번 하셔도 돼요.
예.
네.
그리고 이낙준 선생님이 예전에 바쁠 때 하셨던 건데 이제 일상생활 속에 운동을 하는 것도
네. 맞아요,
아, 예.
하셨잖아요.
맞아요.
계단 오르기 뭐 이런 거.
어, 엘리베이터 이용하지 않고 계단을 올라간다거나 뭐 하굣길이나 퇴근길에 한 정거장 정도 미리 내려서 걸어간다는 거는 그런 식으로 좀 일상생활 중에 운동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규칙적인 운동은 경도 우울증, 약한 우울증에서는
음.
음.
거의 항우울증 약만큼 효과가 좋다라는 논문들이 많아요.
어, 그럼 어떤 운동을 했을 때 제일 효과적인가요?
진짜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연구들은 유산소 쪽의 연구들이 많긴 많아요.
아, 유산소
예,
음.
쪽으로.
규칙적인 어떤 유산소 운동이 좀 도움이 된다.
음.
그러면은 유산소 운동만 도움이 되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낙준 선생님이 좋아하는 근력 운동이라던가,
아, 예, 예.
좋아한다고 하기 좀 어렵지만.
그렇죠?
아, 좋아하지, 이 정도면은
예, 예.
<laughs>
뭐.
<laughs> 스트레칭이라던가
아,
아.
이런, 어, 이런 운동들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좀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하시면 좋겠다.
스트레칭. 음.
세 번째는 어, 이거를 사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많이들 안 하시는데 명상입니다. 명상.
아, 명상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명상? 뭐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눈 감고?
그러니까 사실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물론 처음 하실 때는 많이 힘드실 수 있는데 눈을 그냥 편안하게 감고
네.
음.
그냥 내 호흡 같은 데 좀 집중을 해보시면 돼요.
이게 되게 지루하잖아요, 근데.
이겨야죠.
아, 이걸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이겨내야죠.
그게,
이걸 이겨내야
예.
그게 스트레스가 될 것 같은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내가 눈, 언제까지 눈 감고 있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
한 눈을 한번 감아보시고 예를
근데, 예.
나의 감각에 집중을 해라.
들어 아, 지금 들리는 소리라던가 지금 내 자세가 어떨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
뭐 똑바로 이렇게 우리가 명상이라고 하면 굉장히 이렇게 정자세로 해야 될 것
뭐 약간 요가 하듯이
맞아요, 맞아요. 예.
같은데 어, 편안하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누워서 해도 되고 기대서 해도
음.
어,
되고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이라던가 스트레스를 좀 잠시 접어두고 이렇게 한번 내 신체 감각에 집중을 해보면 이게 사실은 뭐 자기 전 오 분 정도만 해도
음.
어, 오 분.
정서라던가 신체가 좀 완화가 되고, 명상도 종류가 많아요. 걷기 명상, 먹으면서 하는 먹기 명상.
뭐, 그거는 말 붙인 거 아니에요?
먹기 명상은 약간
아니 아니.
말 붙인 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먹고 싶어서.
네 번째는 이제 이거는 사실 제가 많이 강조를 하는 건데 내 인생에 좀 주도권을 찾는 겁니다.
네.
우리가 되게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외부의 상황이 나를 조정하고 내가 그거에 휘둘리고 굉장히 내가 수동적이고 어떻게 보면 내 상황을 내가 통제할 수 없다라는 느낌이 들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내 상황의 주도권 찾기, 내 상황의 통제력을 찾으면 이 스트레스를 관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나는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잔다.
네. 아. 내가
보고
아,
정해놓고 이걸 따른다.
예, 예, 어, 음,
어, 저 그런 적 있어요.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좀 게임, <laughs> 게임을 해야겠다 생각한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아홉 시인가 열 시에 게임을 제가 실제로
어,
예, 그쵸.
했어요. 근데 약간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약간 되게 약간 기분이 좋았어요, 그때.
음. 어. 근데 이제 게임을 하겠다도 이거야. 한 두 시간 게임하고, 그리고 한 삼십 분 너무 목 아프고 뭐
네.
어.
눈 아프니까 삼십 분 정도 산책하고.
네.
다시 게임하고.
어, 어,
어, 보람찬 하루가 될 것 같은 느낌이다.
진짜 좋은 하루인데?
주말에.
어, 어.
주말에 되게 보람찬 하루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좀 계획, 그리고 뭐 명상하고 이런 것들을 좀
어.
아, 네.
세, 세워보면서 좀 너무 무기력하고 수동적인 게 아니라 좀 주도권을 갖고 했으면 좋겠고, 이게 뭐 업무적으로도 시간에 쫓겨서 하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계획하고 있고 내 삶을 내가 하나씩 하나씩 맞춰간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네. 음, 음,
음.
음,
이 스트레스 관리하는 데도 분명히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음.
이번에도 ABL생명 에스엔에스에 진짜 많은 댓글이 달렸거든요.
예. 예, 예.
걱정이 생길 때마다 구토와 설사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음. 어, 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폭식을 하기보단 좀 더 가벼운 음식 위주로 좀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오히려 식이 같은 거를 좀 더 규칙적으로 생각하시면 좀 좋거든요. 혹시라도 이런 증상이 지속되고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치면 그때는 혼자서 고민하시기보다는 그때는 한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 방법들이 아니어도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하는 법들을 좀 찾아보셔서 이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ABL 생명과 닥터프렌즈 함께하는 슬기로운 건강생활 이제 두 번째 시간을 마쳤고요. 첫 번째 다이어트 시간보다 재밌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이제 세 번, 예, 벌써 의견들이 나왔어요.
어, 벌써 의견이 나왔어요?
아, 예, 아.
벌써?
예, 예.
현장 분위기가 그렇네요.
<laughs> 영상이, 아, 현장 분위기가.
현장 분위기가 지금, 예, 세 번째 시간도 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불면증도 종류가 있습니다.
네.
두 분은 어떠세요? 잠을 잘 주무세요?
저도 한 번씩 수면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아, 진짜.
수면의 양과 질이 문제가 있고 다음날 일상생활에도 영향, 영향을 줘요.